누구 때문에 잘 못 지내십니까? 여기에 한 분 한 분이 모이신 이유, 지금 자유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것이 걱정되기 때문 아닙니까, 여러분? 걱정되십니까? 이길 희망이 보이십니까? 이길 희망 안 보인다 손 들어 주십시오. 이길 희망 보인다 손 들어 주십시오. 이기지 못하는 싸움이 아니라 이겨야만 되는 싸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가능성 없어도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길 수 있는 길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에게 무기가 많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김민수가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믿는 이유는 여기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싸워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 국민의힘에 장동혁이라는 강한 리더가 있기 때문입니다. 국민의힘에 결집된 힘을 만들어 주셔야 저 거대한 야당 민주당과 이재명과 맞서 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국민의힘으로 힘 모을 준비 되셨습니까? 장동혁으로 힘 모을 준비 되셨습니까? 장동혁으로 힘 모을 준비 되셨습니까? 우리가 먼저 결집해야 이깁니다. 우리가 먼저 하나가 되어야 이깁니다. 우리가 먼저 어디를 보고 싸울지 알아야 이깁니다. 여러분들께서 목소리를 모아주십시오. 목소리 모아주시면 저희가 저희가 결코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. 믿어주십시오. 구호하겠습니다.